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제가 분수, 그러니까 분모가 다른 분수에 통분하는 방법과 그리고 덧셈 뺄셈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통분은 어떻게 하냐면요. 이런 문제거든요. 여기 보시면 오하고 이하고 이렇게 밑에 있는 분모가 다르죠. 그러면 통분을 합니다. 자, 오하고 이는 서로 나눌 수 있는 수가 일밖에 없죠. 일, 오는 오, 일, 일은 이 이렇게 계산을 해보고요. 그래서 이거 세 개를 다 곱해줍니다. 그러면 십이 되죠. 일 곱하기 오 곱하기 이는 십이죠. 그러니까 십, 십 이렇게 십으로 통분이 돼요. 그래서 오가 십이 되려면 이를 곱했죠. 여기도 이를 곱해줘요. 그래서 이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이가 십이 되려면 여기는 오를 곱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오 이렇게 해서 오하고 이가 십분의 이, 십분의 오로 이렇게 통분이 됩니다. 예, 한 문제 더 풀어볼게요. 예, 육하고 십을, 십이를 볼게요. 육, 일은 육, 육, 이, 십이 이렇게 되어 있죠. 얘네들을 다 곱하면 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십이, 십이 적어주고 육이 십이가 되려면 이를 곱하고 여기도 이를 곱해줍니다. 이 십이는 그대로죠. 그러면 그대로 적어줍니다. 이렇게 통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번에는 예, 분모가 다른 다른 분수의 분모가 다른 분수의 덧셈 뺄셈 몇 문제를 풀어볼게요. 네. 자, 첫 번째 이분의 일과 오분의 일이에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 문제를 칠분의 이로 계산하는 사람이 있어요. 요거 두 개 더하고 요거 두 개 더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통분을 해야 됩니다. 예, 이하고 오가 있으면 일, 이는 이, 일, 오는 오 이렇게 계산을 해서 얘네들을 다 곱하세요.
그러면 십이 되죠. 십, 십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러면 이가 십이 되려면 오를 곱했겠죠? 여기 오를 적어주시고 오가 십이 되려면 이를 곱했겠죠? 그러면 이를 적어주시고 십분의 칠 이렇게 푸는 문제예요. 빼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분모가 다른 거는 분모를 똑같이 만들어주는 게 통분이에요. 통분을 시켜주고 나서 계산을 합니다. 자, 십이하고 십팔이 있죠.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큰 수가 가면 안 되는데 그냥 편의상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좀 쉽게 하기 위해서요. 육, 이, 삼을 곱하면 육, 이, 십이, 삼십육이죠. 삼십육으로 분모가 통분이 됩니다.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십이가 삼십육이 되려면 삼을 곱했겠죠. 십팔이 삼십육이 되려면은 이를 곱했습니다. 두 개 더하면 삼십육분의 이십오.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뺄, 뺄셈 문제를 한번 해볼게요. 뺄셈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오하고 칠이 있죠. 오하고 칠을 통분하면 더 이상 나눠지는 수가 없으니까 일, 오는 오, 일, 칠은 칠. 그 다음에 요거 세 개를 다 곱하면 삼십오입니다. 이렇게 적어주시고 오가 삼십오가 되려면 칠을 곱해요. 십사, 칠이 삼십오가 되려면 오를 곱합니다. 오, 십사에서 오를 빼면 구가 됩니다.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두 번째 문제, 음, 이 문제입니다. 이십사하고 육이 있으면 육, 사, 이십사, 육, 일은 육. 그래서 요거 세 개를 다 곱하면 이십사가 됩니다. 그러면 이십사는 그대로니까 적어주고 육이 이십사가 되려면 사를 곱해요. 사. 그래서 요렇게. 예, 여기까지입니다.